오늘은 어, 칠만 시리즈 텍트로닉스 오실로스코프를 가지고 아, FFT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아, 입력 신호는 일 킬로헤르츠에 아, 플러스 마이너스 peak to peak로 이백 밀리볼트 정도 되는 아, 사백 밀리볼트 정도 되는 그런 이제 square wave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신호를 어, FFT 기능을 이용해서 어, 주파수 분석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에프에프티를 키기 위해서 여기 메뉴에 Math 기능에 가서 Basic Spectral을 on 시킵니다. 그래서 FFT 파형을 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Magnitude 버튼을 누르면 여기 FFT 파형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우리가 오실로스코프에서는 스펙트럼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아, 그 스펙트럼 분석기와는 다르게 center frequency, 즉 span과 resolution bandwidth를 오실로스코프의 타임과 <clears throat> 이제 그 sample rate를 가지고 타임과 sample rate를 가지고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아, 이 수직축의 단위를 우리가 스펙트럼 분석기와 같이 디비엠으로 바꿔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직축의 한 칸을 먼저 스케일을 십 디비엠으로 이렇게 바꿔 보겠습니다. 보기 편하게. 자, 이렇게 숫자를 입력해도 되고요. 여기 아, Multipurpose knob B를 이용을 해서 조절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형을 FFT 파형을 중앙으로 오도록 이렇게 조절을 해보죠. 그리고 채널 일의 파형은 위로 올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FFT 주파수 분석 파형이 있는데 어, 이제 span과 resolution bandwidth를 어떻게 조절하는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가 이 resolution bandwidth, 이게 지금 일 킬로헤르츠 구형파기 때문에 킬로헤르츠 단위의 분석을 해야 되니까 resolution, 현재 resolution bandwidth 여기 나와 있는데요. 육백 헤르츠는 너무 크겠죠. 이거를 수십 헤르츠로 줄여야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scope가 잡고 있는 이 duration, 시간 폭을 크게 하면 크게 할수록 이거의 역수에 의해서 resolution bandwidth가 작아지기 때문에 이걸 줄여 늘려야 할 겁니다. 그래서 어, horizontal scale knob를 가지고 이거를 충분히 줄여줍니다. 그렇게 되면 resolution bandwidth가 아, 아, time을 키우면 resolution bandwidth가 이렇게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주파수를 낮은 주파수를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sample rate의 이분의 일이 되는 아, 주파수가 여기 에프에프티의 maximum 측정 주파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백 킬로, 이백오십 킬로 샘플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를 수십 킬로 아, 샘플로 바꿔야 할 겁니다. 그래서 아, scale knob를 어, 수평축 scale knob를 이용해서 줄여도 이게 지금 줄어들지 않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sample rate를 독립적으로 줄일 수 있도록 여기 horizontal setup에 가서 아, 특별히 resolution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sample rate만 따로 줄이거나 늘릴 수 있도록 조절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A knob를 이용을 해서 한번 줄여보면 백 킬로헤르츠 이렇게 줄이면 점점 FFT 파형이 아, 우리가 원하는 주파수 대역으로 아, 들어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오 킬로 샘플이기 때문에 이거의 이분의 일인 아, 이분의 일인 십이 점 오 킬로헤르츠가 여기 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칸은 이게 열 칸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한 칸은 약 일 점 이오 킬로헤르츠가 되겠죠. 아, 이제 여기 이 구형파가 일 킬로헤르츠짜리이기 때문에 여기 fundamental 아, 주파수가 하나 여기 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채널 A 파형이 가리고 있어서 좀 보기 불편하니까 채널 A 버튼 이걸 꺼서 안 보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FFT 파형을 위로 올려서 자세히 보면 여기가 fundamental 일 킬로헤르츠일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아, 삼 고조파, 오 고조파, 칠 고조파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그런지. 그래서 커서를 켜서 우리가 여기가 얼마 주파수인가 봤더니 여기 일 킬로헤르츠 맞죠? 그 다음에 이 커서를 가지고 여기는 얼마 정도 될 것인가? 삼 킬로헤르츠 이제 맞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주파수 성분이 레벨이 어느 정도 되는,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기 위해서 우리가 커서를 바꿔서, 자, 이게 얼마나 될까요? 보면 마이너스 뭐 일 점 팔 정도 디비엠 정도 됩니다. 그리고 B 여기 삼 고조파는 약 마이너스 십이 디비엠 정도 이렇게 지금 측정이 됩니다. 아, 이게 마이너스 일 점 팔 디비엠이 되는, 그 정도 되는 이유는 우리가 peak to peak 사백 밀리볼트이기 때문에 알엠에스로 변환하면 한, 한 이백 밀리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런데 아, voltage로 이백이십삼 밀리볼트 정도가 제로 디비엠이니까 뭐 얼추 맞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아, FFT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